안녕하세요. 현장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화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 치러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삼십이 년 만에 투표율 육십칠 퍼센트, 역대 최고 투표율을 기록하면서 높은 참여 속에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중에서 우리 광주에서도 관심과 주목받았던 지역구가 있는데요. 오늘 그 관심의 주인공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사진으로 너무 많이 뵈서 그런지 엄청 친근한데 아, 또 물어볼 얘기가 많거든요.
아, 예.
궁금한 게 많아서. 하지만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사월 십일 총선에서 팔십삼 퍼센트 넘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보여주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고요. 열심히 의정활동해서 꼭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여러분? 압도적인. 네, 그게 포인트인데 사진보다 훨씬 더 젊으셔가지고 그리고 되게 훨씬 더 친근해요.
아, 그래요? 어, 예.
사진은 무조건 뭐 이렇게 약간 좀 각 잡고 찍으시긴 하잖아요.
제가 사진 찍을 때 보면은 좀 어색함을 많이 느껴가지고, 그래서 뭐 사진 찍으실 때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많으시대요.
네. 네.
그래서 그런 <laughs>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사진에 나타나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근데 훨씬 더 친근하세요. 실제로 보시면. 아마 그게 화면에 이제 녹아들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이번 선거에서 이제 주민들의 선택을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압도적으로 받으셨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광주 민심이 만만치는 않아요.
어.
저도 이제 팔 년 만에 당선이 된 건데, 젊은, 제가 처음에 이제 공천 받았을 때가 만 나이로 서른다섯 살이었거든요.
<gasps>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젊은 나이에 시작을 했었는데, 이 친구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건지, 마음을 열어도 되는 건지, 광주 시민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근데 팔 년 동안 이제 계속 지켜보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 다음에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계속 유권자분들한테 다가가다 보니까 이제 그 마음을 알아주셔가지고 그 부분을 팔십삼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득표수로 저희한테 좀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굉장히 정말 유권자분들에게 시간을 두고 정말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네. <laughs> 와, 네, 진정성. 그 진정성이 지금 팍 꽂히는데, 어, 의원님이신데 사실 그 전에는 변호사이셨잖아요. 그래서 변호사 정준호 얘기도 저는 궁금해요.
아, 예, 예, 예.
지금은 로스쿨 제도인데 그전에는 사시였잖아요. 그래서 막 시험하고 보고 막 붙어서 그 막 그 연수원도 가고 막 그래서 연수원 동기 막 이런 드라마에서 보면 나오거든요.
네, 예. 네, 예, 예.
그렇게 되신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졸업하면서 이제 일 차 시험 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시험 붙고 그랬는데, 저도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세 번째 도전에서 당선이 됐었는데, 사법시험도 이제 세 번째 도전 만에 이제 합격을 했었고요. 그 다음 연수원은 삼십구 기로 이천 아마 팔 년, 구 년 이렇게 제가 그 연수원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신의 저울이라고 해가지고 모 방송사 드라마도 주말마다 거기서 뭐 촬영하고 실제로 뭐 그랬었는데, 예.
네. 아, 진짜요? 어, 연예인들도 많이 보셨나 봐요.
<laughs> 예, 예.
<laughs> 드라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뭐 어, 누가 나왔었죠 거기에?
그때 전혜빈 그 배우하고 그다음에 남자 배우가 아마 이상윤 배우였던 것 같아요. 예.
지금 오늘 본 중에 가장 얼굴이 화사하게 나오시는. <laughs> 네, 근데 변호사 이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재판장에서 막 되게 약간 목소리 좀 깔고 멋있게 약간 힘있게 변론하세요. 그리고 막 딱 나가서 존경하는 재판장님 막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하셨어요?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했는데요. 이제 좀 나중에 익숙해지니까 존경하는 재판장님이 뭐 이렇게 격식 있게는 안 하게 되고, 주로 이제 형사재판 들어가면 이제 의뢰인분들 최후 변론은 최대한 감성적으로 잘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죠.
네. 아. 네네. 형사재판 하셨구나.
예. <laughs>
후덜덜. 네. 무섭네요. 제가 안 그래도 어떤 재판 하시는지 좀 이렇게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
아, 실제로 제가 서울에서 변호사 생활할 때는 법정을 거의 안 들어갔어요.
네.
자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그 기업체나 기업체가 뭐 계약 같은 거 큰 계약을 하잖아요.
아, 네네.
그럼 그 계약서 같은 거 작성을 해준다든지, 계약서 작성 과정에서 조-, 조심해야 될 점, 이런 걸 이제 법률 자문을 해주는 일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처음으로 그 좀 기여를 했던 부분이 뭐 대기업체하고, 대기업하고 이제 협력업체라고 하잖아요. 이 하도급 관계에 있는 업체들 사이에서 분쟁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래서 중소기업청에서 이제 그 발족을 했던 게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을 지금 도모하는 의미에서 대중소기업 상생협력재단이라는 걸 처음으로 이제 발족을 했었는데, 그때 그 초창기에 제가 거기에 자문을 많이 들어가 가지고 그 왜 하도급 대금 같은 경우는 뭐 보로만 결제를 해야 되는데 프로그램화 시켜가지고 저희가 감시도 하고, 그래서 상생 결제 시스템이라고 이제 이 부분이 도입될 때 제가 법률 자문을 전반적으로 좀 해가지고 그런 일을 주로 많이 했었습니다.
어. 어. 네네네네.
광주 와서는 이제 재판 업무를 많이 했었고, 근데 형사재판보다는 민사재판 훨씬 더 많이 했었고, 그러니까 부-, 전문가는 이제 금융 쪽하고 하도급 쪽 원래 제가 전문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의원님 하시니까 의정생활 하시면서 그런 거 다 잡아내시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 광주 와서는 사실 큰 기업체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서울에서 하던 것만큼 기업 자문을 그렇게 활발하게 할 수는 없어요.
<laughs> 네.
없는데 하도급 쪽이 제가 이제 전문 분야라고 하다 보니까 이쪽에는 이제 그 목포 쪽에 그 큰 그 조선업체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쪽 관련된 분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하도급업체 저 대표분이 차에다가 스-, 큰 스피-, 스피커 들고 그 앞에서 막 시위하고 농성하고 할 때 거기에 따라가가지고 같이 <laughs> 농성도 하고 시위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 모습이 약간 저는 상상이 잘, 아, 되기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별명을 들었어요.
아, 예.
왜 그 얘기 안 하세요? 말바우 변호사? 막 이런 얘기가 있던데?
제가 저 들었던 별명 중에 제일 조, 좋은 별명이었어요.
네. 어, 네, 뭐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말바우 변호사라고 이제 별칭이 된 게 한 오 년 정도 전에 말바우가 이제 상인회가 따로 있잖아요.
네. 네, 네.
상인회에서 이제 자문 변호사를 한번 위촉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한 일 년 정도 사-, 말바우 자문 변호사를 해가지고 상인회 일을 좀 도와드렸던 적이 있는데, 근데 시장 상인분들이 그 이후로도 저희가 이제 사무실이 말바우 시장 가까이 있다 보니까 자주 찾아오세요.
오.
그래서 몇천 원, 뭐 몇만 원짜리 그 상담도 하고 가시고 하는데, 그런 작은 상담들도 해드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말바우 변호사라고 이제 변호사가 말바우에 자주 와서 본인들 이렇게 좀 많이 상담도 해주고 도와준다라고 해가지고 말바우 변호사.
음. 어.
그래서 정말 이번 선거 때도 그 별명이 굉장히 어필하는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좀 멋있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당선 사례 하면서도 말바우 변호사에서 이제 말바우 국회의원이 되겠다.
<laughs> 네.
그래서 여전히 국회의원이 돼서도 말바우 잊지 않고 작은 고민 하나라도 좀 덜어드릴 수 있게 활동을 좀 하겠다.
아. 네.
그렇게 제가 지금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어, 진짜 멋있네요.
<laughs>
<laughs> 라임도 좋고 진짜 말바우 변호사에서 말바우 의원이 되겠다. 와, 기대하겠습니다. 어, 근데요, 사실 말바우 변호사도 좋고 말바우 의원도 다 좋지만 사실 변호사면 사자 직업이잖아요. 돈을 많이 번다는 사자 직업 중에 하나인데 제가 가슴 아픈 얘기를 들었습니다. 부채가 제일 많으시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유언비어인가요?
맞습니다.
아, 사실이에요.
재산 신고해야 돼서 숨길 수가 없습니다.
네. <laughs> 괜찮으세요?
서울에서 제가 굉장히 변호사 수입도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오 년 만에 뭐 서울에 집도 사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광주 내려와서는 이제 두 가지였어요.
네네. 네.
이번 선거도 보니까 선거 비용 한도액이 북구 갑 같은 경우에도 이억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세 번째 도전을 하다 보니까 선거비 보전 못 받는 선거를 제가 두 번을 또 치르고, 그 다음에 그 선거에 나가게 되면 바빠질 것 같으니까 이제 수임료 돌려달라는 의뢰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본인들한테는 이제 중요하신 소송인데 제가 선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재판도 좀 서울, 아무래도 소홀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막 수임료도 많이 돌려다, 돌려드리고 하다 보니까 남는 게 없었습니다.
아. 네. 네네. 그럴 것 같고, 네.
<laughs>
아, 이거 정말, 네. 진짜 속 깊은 사정이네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불법적인 뭐 후원이라든지 지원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제가 아직까지 팔 년 동안 안 받았다라는 뭔가 좀 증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지금 이렇게 부채가 가장 많다는 거는 그 불법적인 후원금을 받지 않았다는 반증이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부채로서 청렴함을 증명했습니다. 네, 박수를 쳐야 되나 이거는? <laughs> 좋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정치를 입문하시면 이제 부채가 생긴 건데 그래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치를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제가 이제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서울에서 변호사 생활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출향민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 본 적이 있지만 일자리를 찾아서 수도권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제 고향의 호남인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저도 출향민으로서 생활을 해봤지만은 굉장히 조금 말 못할 애로들이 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객지 생활을 하다 보면 특히 또 호남 출신 전라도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뭔가가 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해소를 하고 싶었어요.
네네. 네.
당당하게.
음.
그래서 그 광주로 그러면은 내려온 이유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제 국민의당 돌풍이 불면서 이천십육 년도에 민주당이 그 당을 만든 이래 가장 어려웠던 상황이었어요, 호남에서. 그래서 그때 제가 자원해서 호남에 내려가서 당당하게 민주당 육십 년 역사의 그 전통성을 좀 얘기를 하고 호남민에게 회초리 맞을 건 맞아가면서 호남 민심을 한번 제가 좀 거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내려오게 됐었던 거였고, 지금도 제가 그 당선 소감을 처음에 이제 방송국에서 사월 십일 날 밤에 왔을 때도 지도부에 온전하고 당당하게 그 호남의 목소리를 전달을 하겠다, 지금 그렇게 제가 포부를 밝혔는데, 제 머릿속에는 호남 그냥 두 글자 강하게 새겨놓고 의정활동 시작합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근데 아 진짜 왜 사람들이 그렇게 전라도 비하, 사실 이렇게 타지에 나가보면 전라도 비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못 배운 티를 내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정면 승부 하신 거고, 어 제가 이제 이십일 대 총선 팔 회 지방선거 광주시장까지 이제 잇따른 낙선을 하셨다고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서 제가 든 생각은 약간 아, 좀 약간 유권자들이 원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아, 왜 내 진심 몰라주냐 막 이러면서 저는 그럴 것 같은데.
저 실제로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네. 아, 거쳤어요.
특히 이제 광주시장 출마를 하면서 네. 이제 북구 주민분만 아니라 광주 시민 전체로 뭔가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 목소리 좀 들어주시고 알아주세요 이제 하면서 좀 야속하다는 생각도 솔직히 제가 좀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광주 시민들이 조금 만만하지가 않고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그 과정을 이해를 하니까 제가 이제 민심이 조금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선거 때 좋은 성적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입지자분들이 앞으로도 계실 건데 정말 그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만 정말 진정성 있게 한, 한 걸음 한 걸음 하시다 보면 사람들 알아봐 줍니다.
음.
진짜 그 과정은 짧게라도 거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한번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니, 저는 정 의원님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보통은 이렇게 하면 굉장히 교과서적인 <laughs> 답변을 하시잖아요. 아, 뭐 유권자들이 원망스러웠던 적은 없고 뭐 이런 얘기 하실 줄 알았는데, 아, 저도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진짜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네요. <laughs> 아니, 네, 사실 이게 사람이 이게 정상 아닌가요? 그쵸? 어떻게 뭐 거짓말이죠. 안 미웠다고 하면. <laughs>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게 과정 겪으니까 이번에도 최다 득표로 이렇게 화답해 주시잖아요.
네.
그래서 민심이 그런 거더라고요.
압도적인 화답으로 네, 주셨습니다. 어, 이제 낙선하고 나서는 변호사 일을 다시 이제 백해서 하신 건가요?
네, 예. 계속 이제 이 무등도서관 사거리 사무실을 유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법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민사소송도 계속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소비자 운동을 좀 했어요.
아. 아.
그래가지고 그 경실련에서 재벌 구조라든지 거대 담론을 하시다가, 아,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 이제 정말 체감형, 이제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시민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돌아가신 이제 고계현 경실련 전 사무총장님이 나오셔가지고 그때 저를 만나서 소비자 단체를 하나 만들자, 소비자 주권 시민회의라는 이제 단체를 만들어서 제가 초대 이제 법률센터장을 한번 맡아달라 그래서 이제 같이 진행을 했었고, 주로 활동을 했던 게 이제 지금도 아직 재판이 안 끝났는데 그 아이폰 그 배터리 성능이 돼가지고 저하돼가지고 뭐 피해 봤었던 그분들 집단 소송을 제가 처음으로 이제 제기를 했었죠.
음. 어, 네. 네. 네.
그 소비자 단체에서. 그래서 정말 뭐 몇천 원짜리 몇만 원짜리 그냥 그 피해를 그냥 비싼 변호사 비용 때문에 넘어가지 않고 포기하지 않도록 좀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소비자 운동하고, 지역에서는 이제 말바우 시장 많이 가서 상담도 하고 그렇게 팔 년 지냈었습니다.
네. 네. 아니, 제가 저도 사실 그 피해자 중에 한 명인데, 네, 근데 이제 저도 이게 같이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의원님이 하신 줄 알았으면 할 걸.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렇게 믿음직스러운데 세상에나 왜 안 했을까 지금 후회가 되네. 다시 지금이라도 멤버에 들어가신다죠? 피해자.
지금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지금 이, 있으신 분들만 이제 막 보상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아마 십일월 달로 기억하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승소 판결이, 일심 판결이 나왔어요.
늦었죠? 아. 네.
그래서 아마 곧 계속 이제 승소 판결들 이어질 거고 많이 바뀔 겁니다.
네.
예.
저기 어르신이 관심 있게 보시네요. 이, 삼 여기 정준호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네. <laughs> 다들 여기 지금 공원인데요. 네. 되게 지나가시면서 막 의원님한테 이렇게 인사도 하시고 어른들이 그러셔가지고 또 어른이 인사하는데 대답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예. 어르, 어르신들이 굉장히 또 좋아해 주세요.
네. 네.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저도 좀 걱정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조-, 많이 좋아해 주시고, 예.
그러니까 저도 여기 와서 인기를 지금 좀 실감하고 있는데, 네, 저희가 하도 이제 약간 팬클럽 정도는 아니지만 어르신분들이 지나가면서 계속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약간 화답을 하느라 지금 방송에, 네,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부채부터 시작해서 <laughs> 서울에서 내려오시고 또 이제 또 올라가셔야 되고 이제 또 살인적인 스케줄이 이제 앞으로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면 뭐 고진감래, 권토중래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 끝에 예! <laughs> 북구갑 선거구가 신설된 이래 이제 최다 득표수 맞죠? 이제 그 얘기를 한 번 더 하고 이제 제가 끝내려고 하는데 당선 때 기분을 또 제가 안 물어볼 수 없죠. 어떠셨나요?
사실 실감이 안 났어요.
어, 그래요?
실감이 나지 않았고, 이제 꽃목걸이도 막 걸어 주시고, 이제 배우자하고 같이 막 만세도 막 부르고 카메라도 막 와서 인터뷰도 하고 그랬는데 정말 실감이 안 났어요.
음,
실감이 안 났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팔 년 동안 그 계속 준비를 해왔는데 별로 이제 달라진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실감이 좀 나질 않았고, 정말 일 많이 해야 되겠구나. 이제 네 명이나 이제 후보가 나와가지고 사실 팔십 퍼센트가 넘을 거라고 제가 기대를 전혀 안 했었거든요.
어.
근데 굉장히 마지막에 많이 득표를 해주셔가지고 아, 정말 일 열심히 하고 숙제 내줄 게 많다라는 뜻으로 그 표의 의미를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숙제를 많이 내주셔도요. 제가 보니까 워낙 이제 지금 이제 너무 무리한 스케줄 때문에 목소리가 지금 되게 안 좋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건강하셔가지고 또 젊고 건강하시니까 그 모든 숙제를 다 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죠? 아자, 아자.
<laughs>
네. 어, 이렇게 저렇게 이제 많은 일들과 긴 시간에서 이제 삼전 사기 할 수 있었던 동력은 체력인가요? <laughs> 네.
체력도 있고 이제 가족들 힘이 제일 컸죠.
어.
아무래도 부모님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팔 년 동안 정말 이제 그 이 지역에서만 사십 년 가까이 이제 사시다 보면서 그 주변 분들한테 정말 팔 년 동안 뭐 잘 챙기셔야 되고 그런 애로사항도 많이 있고 그랬는데 가족들이 그래도 제일 큰 힘이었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돌고 돌아 결국에는 국회에 들어가시잖아요. 이제 살인적인 스케줄을 감당하셔야 되고. 근데 이제 계속 할 일이 국회의원으로서 이제는 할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중에서 이제 해야 할 일들이 어, 사람들이 계속 궁금해하는 게요. 약간 시끌시끌한 정치 이야기.
네.
그거는 이제 어떻게 계속 풀어가야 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지금 이제 원내부 대표 맡아가지고 벌써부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감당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실제로 좀 싸우지 않고 대립을 좀 많이 어, 좀 종식을 시켜야 된다라는 좀 얘기를 해요.
네. 네. 음.
근데 현재 지금 국회 구조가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네.
정말 이렇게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좀 많은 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국정 최고 책임자가 전향적으로 생각을 하고 화합과 소통을 얘기를 해야지 국회도 사실 그렇게 돌아가 분위기가 조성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혹자는 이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저는 국회의원들이 정말 치열하게 대립하는 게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있는데, 치열한 쟁점을 가지고 일반 예를 들어서 노조와 어디 뭐 사측에서 뭐 큰 쟁점상이 있을 때 그 관련된 게 국회 안에서 국회의원들이 원, 저 정쟁을 하면서 일단 그 국회 밖에서는 싸움이 안 벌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대리전이 좀 돼서 그 여론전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국회에서 대립하는 거는 뭐 권장해 볼 만하지만, 근데 일은 하지 않고 싸우기만 하면서 허송세월하는 사 년 전 국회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 상임 배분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국회 개원하는 한 달 반이 걸렸단 말이에요.
네네네네네. <laughs> 네.
이런, 이런 시간 낭비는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대신에 할 거는 하면서 그 안에서 치열하게 대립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다.
아, 네. 네. 어.
그래야 된다 오히려.
아, 저는 치열한 거 찬성입니다. 정준호 의원이 또 이렇게 의원님이 이렇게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laughs> 치열한 거 네, 가장 앞장서실 것 같아서 믿음직스럽고요. 그리고 우리 지역에는 지금 어떤 시급한 해결해야 되는 일이 있나요?
지금 뭐 군공항 이전이라든지 광주 전체 현안이 분명히 좀 있고요.
네.
북구 갑 지역을 놓고 보면은 이제 임동의 복합 쇼핑몰이 곧 들어오잖아요.
네.
오늘도 뉴스 보니까 뭐 교통난 관련된 부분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 하는데, 이 광주역과 그 임동, 신안동, 중흥동 일대가 정말 이제 구도심으로서 좀 상권이 쇠락을 한 부분이 문제가 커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이제 북구 안에, 광주 안에서도 북구 주민들이 다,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을 빨리 화두를 잡아서 상권을 진작을 시켜야 됩니다.
아.
그래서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그 신안천, 신안다리 있는데 서방천을 복원을 해가지고 광주의 청계천을 만들어서 임동에서 쇼핑몰에서 쇼핑을 하신 분들이 걸어서 전대 신안동, 중흥동까지 걸어오는, 그래서 이제 몰세권 효과를 이제 구도심까지 끌고 오는 그런 공약을 하나 내세, 내세웠었고, 그 다음에 광주역하고 전남대 정문 사이에 있는 그 공간이 굉장히 중흥동 예전에 활발하게 있었던 광주의 중심지였었는데 이 부분 상권이 쇠-, 쇠락을 했으니까 도심형 공동 캠퍼스를 만들어 가지고 나주에 있는 한전공대 학생, 그 다음에 첨단에 있는 뭐 지스트 학생, 이런 사람들이 그 중흥동에 와서 교양 수업도 같이 듣고, 그러면서 이제 연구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창업을, 청년 창업을 어떻게 할지 같이 모여서 고민도 하는, 그래서 도심형 공동 캠퍼스를 좀 조성해서 광주에 가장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으로 전대 앞 공간을, 정문 앞 공간을 한번 탈바꿈 해보자.
네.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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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상권도 올라가고 굉장히 북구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공약을 한번 내봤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약간 상상을 해봤는데요. 광주가 진짜 사실 공원은 많잖아요. 공원은 많은데 약간 그 가장 뭐 대표적인 공원이라고 하면 딱히는 없잖아요, 사실.
네.
근데 지금 그렇게 하시면 청계천처럼 생기고 복합 쇼핑몰 있는 데서 그러면 아, 내가 갈까? 어, 나는 진짜 갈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약간 중흥동 안에 도시 캠퍼스 만들면 어, 이건 약간 뉴욕 같은데 막 이런 <laughs> 생각도 했거든요.
<laughs> 네.
아, 제가 너무 사실은요, 지금 여러분 어, 이렇게 질문이 많지 않았는데 아마 보시면서도 느끼셨겠지만 제가 평소에도 굉장히 텐션이 높은데 오늘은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궁금하고 신나고 들으면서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러분한테 제가 이제 좀 시간을 드리려고요. 저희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말씀 한마디 이제 부탁드립니다.
광주가 젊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제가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정치권의 팔 년의 도전 끝에 드디어 이제 청년 정치인이 입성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고 정말 과분한 사랑 받은 것 같습니다. 팔 년 동안 이천십육 년 선거 때도 유일한 호남 유일 청년 후보였고, 사 년 전에도 그랬고 이번 선거도 그랬습니다. 정준호가 꼭 성공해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성공한 정치인이 돼가지고 저보다 더 뛰어난 제이, 제삼의 청년 정치인이 광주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그런 마중물 역할 잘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활에 가장 밀접한 일을 대신해 줄 사람을 우리는 지난 사월 십일 투표라는 이름으로 뽑았죠. 그중에서 최다 득표수 당선 기록은 굉장히 유의미한데요. 그 결과의 배경에는 한 사람이 쌓아온 신뢰와 바탕이 있었지 않을까요? 앞으로 정준호 당선자님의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현장 인터뷰 이 사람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 많으셨어요. 제 텐션 너무 오늘, 오늘 가시면서 기빨리지 <laughs> 않으셨을까?
아니, 아니, 아니.